지디넷코리아 조재환 기자, 테슬라 모델 S가 지난해 유월 국내 인도 이후 일 년 삼 개월간 육백십칠 대가 판매된 것으로 나타났다. 국내 카이즈유 데이터랩 연구소가 이일 발표한 구월 차량 등록 통계 자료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구월까지의 국내 테슬라 차량 등록 대수는 총 삼백이십칠 대로 이중 모델 S는 삼백이십육 대인 것으로 나타났다. 모델 S는 구월 한 달간 칠십육 대가 등록됐다. 테슬라의 지난해 차량 등록 대수는 삼백삼 대다. 지난해 유월 브랜드 런칭 이후 십이월까지의 등록 대수는 이백구십일 대이며 브랜드 런칭 시점 이전 등록 대수는 십이 대다. 브랜드 런칭 시점 이후부터 올해 구월까지의 테슬라 누적 등록 대수는 육백십칠 대다. 테슬라 스타필드 하남 매장에 자리 잡은 이십일 인치 휠 장착 모델 S 구십 디 (사진 지디넷코리아). 현재까지 테슬라의 국내 판매량을 유일하게 짐작할 수 있는 곳은 카이즈유 데이터 연구소 자료뿐이다. 테슬라 코리아는 현재 한국수입차협회 회원사에 포함되지 않아 수입차협회 판매 분석 자료 명단에 등재되지 않고 있다. 이 때문에 업계에서는 카이즈유 데이터 연구소 등록 자료를 토대로 테슬라 국내 판매 현황을 가늠하고 있다. 테슬라 코리아는 현재 스타필드 하남 매장과 서울 청담동 매장 등의 모델 X 전시를 시작하고 현재 고객 주문을 받고 있다. 국내에는 백 디 트림이 십일월 말부터 고객 인도될 것으로 예상되며 칠십오 디 트림과 피 백 디 트림은 내년 이후에 들어올 것으로 전망된다. 테슬라 코리아 내부에서는 연말 모델 X 고객 인도를 위해 사력을 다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아직까지 모델 삼의 국내 출시 관련 일정은 발표되지 않았다. 서울 청담동 테슬라 매장에 전시된 모델 X 사진 지디넷코리아, 조재환 기자, 지원. 조액, 지디넷코 케이알.